지금 여기 그 여기가 이 마을입니다. 마을. 여기다 마을인데 여기 그 군에서 얘기하는 게 뭐 이렇게 오백 미터 뭐 어? 다른 데 육백 미터 칠백 미터 하는데 당, 이 마을하고 붙어 있습니다. 경계가 마을하고 붙어 있는데 자기들이 그 마을하고 이격거리가 여기서 주, 발전소 중앙에서 계산해서 오백 몇 미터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일로 먼 거리를 잰 겁니다. 이 사람들이 잰 게. 그러면 여기 있는 데서는 가차와요. 그리고 또 발전소 경계를 보면은 우리 마을하고 경, 그냥 붙어 있어요. 마을을 몇 가구를 엎으면서까지 발전소가 들어오겠다고 하는 거예요, 이게요.
초 도면은 이겁니다.
예, 당초 도면 그겁니다.
동국에서 여기서 여기 발전소에서 여기 이격거리를 이렇게 잡아서 만들어 놨는데, 예, 주민들이 반발이 심하니까 요 땅은 그대로 놔두고 여기서 요만큼 더 이제 그 추가로 부지를 확보해서 하수종말처리 있으니까 요, 요렇게, 요렇게 확보해서 요게 발전소 요 주 그 기관을 저기 주장치를 요쪽으로 조금 더 옮겨서 옮긴다는 얘기고, 요쪽은 이제 공원화 시킨다는 이제 그 보관을 있는데 여기서 또 이격거리를 요렇게 잡았다 이거죠.
예, 예. 예, 예. 예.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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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하수종말 처리장이니까 여기서 이렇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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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그렇죠. 그렇죠. 예, 예. 예, 예. 예. 이격거리를 여기서 이렇게 잡은 게 아니고, 이, 이런 식으로 잡았어요.
예. 예. 아, 여기 멀리서, 멀리서 또, 멀리서 최대한 멀리 이격거리를 잡아서 그 이격거리 그 제한 그거를 이제 무마시켰다 그 말씀이십니다.
예, 예, 멀리서, 멀리, 아까 최대한 멀리 잡은 거예요. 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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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발전소가 들어서면 반듯반듯하니 이게 돼야 되는데, 자, 여기는 그 추진위원장 땅이에요. 땅이니까 이렇게, 이렇게 마을, 여기도 집이 있고 여기도 집이 있는데, 여기 그 빈 터입니다. 삼사십 년 전에 여기 살다가 갔다는 거예요. 이 집에서. 묵혀 있어가지고 지금 나무가 크고 있어요, 여기가. 근데 여기도 집을 넣고, 여기는 부위원장이란 분이, 어, 복숭아 진 지가 한, 심어놓은 지가 한 이 년 되고, 장뇌삼을 심어놨다고 그러는 거예요. 여기다가 장뇌삼을 심어놨다고 그래요, 본인이. 그러면은 여기 이 부위를 넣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. 이게, 이게 되게, 말이 됩니까, 이게? 응? 끊어서 반대 추진한 분들이, 반대를 하신 분들이 여기도 반대를 하고, 이 마을도 반대를 하고, 이 마을, 또, 어, 이 마을, 또 이 마을, 석인리, 또 이쪽으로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가 마을이 하나 있습니다.
예. 예. 예, 예, 예. 확인이, 예. 네네.
그럼 여기 마을하고 여기 마을은 비슷비슷해요. 저희 마을 떨어진 데하고. 그리고 또 이 여기에 어, 충돌이라는 마을이 또 있어요. 그런데 중앙에다 지어가지고, 여기 중앙에다 지어가지고 여러 마을을 아주 고통스럽게 하는, 한다는 거예요.
아,
어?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안 된다. 주민이 여기도 온 일곱 개, 여덟 개 마을이 밀집돼 있는데, 예, 예, 둘러싸여 있는 한 중앙에다가 발전소를 지으니까 안 된다.
음, 마을로 이게 둘러싸여 있습니다, 지금. 예, 예, 예.
차라리 그, 그러니 차라리 산속으로 가라. 이 질골이라는 데가 있습니다. 군 땅이 있어요.
예, 예,
사십만 평인가 뭐 몇십만 평이라는데 거기로 이 부지를 옮겨주라.
예. 그 검증위원회에서 어, 지난 십삼 일 공개한 음성복합발전소 건설 그 검증 용역 결과 최종 결론 예, 자료입니다.
예. 예, 예, 예.
이게 보셨죠? 이 부분을.
예, 봤어요.
여기 보면 검증위의 그 활동 내역에 보면 이렇게 사진 어디 다른 타 지역 발전소 견학 사진들이 쭉 있습니다.
예.
이렇게 뭐 기념사진 비슷하게 찍은 것도 있고 외부에서 찍은 사진, 내부에서 찍은 사진도 있는데 이 안에 보면 어, 지역 주민 민원사항을 확인했다고 돼 있는데 사실 지역 주민들이 발전소 인근 지역 주민들이 그 한번 현장에 다른 현장에 가보셨죠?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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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가 다 가본 데 간 거예요.
예. 그래서 이 지역 주민 민원사항이 이게 어, 어떤 민원사항이 나왔는지는 지금 여기 밝혀지지 않고 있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.
예. 저희가 그 검증위원들한테 직접 물어봤어요. 지역 주민들하고 만나봤느냐? 그랬더니 만나보지 않았다고 분명히 얘기했어요. 그리고 안동 가가지고 지역 주민들 그 민원 사항을 등을 확인했었는데 거기는 입구에는 그 안동은 입구에는 지역이 없어요. 민원 그 민가가. 그리고 거기는 산업단지 안에 있어요. 거기는 발전소가. 그리고 어 사백오십 메가와트니까 여기 반도 안 됩니다.
아, 그렇죠.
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할 때 안동같이만 되면은 저희도 반대 않겠다고 했어요.
여기에 이제 어디 어디 다녀보셨습니까?
어, 처음에 영월 가봤고요. 지금 안동 갔었고, 뭐 세종시도 갔어요. 그리고 오성, 파주, 동두천, 포천 다 다녔습니다.
포천.
다 다녔는데 이런 그 충청북도에 여기 지금 발전소가 처음 들어오는 거예요. 처음 들어오는데 이런 식으로 그 마을을 걸어가면서까지 발전소 들어온 데는 아무 데도 없어요.
음, 좀 외땅. 한 가지가 이제 환경영향평가가 남았는데요.
예.
어, 그 사이에 이 발전소가 지금까지 진행되는 과정에서 주민 설명회 한 번, 아, 아, 주민 설명회 전혀 없었습니까?
전혀 없었어요. 예, 예, 전혀 없었어요.
전혀 없고요.
예, 전혀 없었었고, 아, 없었어요.
공청회도 없고.
공청회는 모르겠어요. 주민 설명회는 한 번도 없었어요.
예.
자기들은 읍에서 했다고 하는데, 읍에서 하는 거면 됩니까? 주민들은 이, 이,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뭘, 전혀 없었어요.
그러니까 해당 지역 주민들에 대한 설명은 없이 읍에서는 했, 하긴 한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
예, 읍에서.
그래서 동서발전에서도 주민 설명회 안 하는 거는 본인들도 인정을 해요.
어, 지금 검증위원회 검증 결과에 보면 지역 경제 부흥 효과가 이제 다소 이제 추상적으로 발표는 됐습니다만은 생산 유발 효과가 이조 구백억 원, 고용 유발 효과는 오천구백칠십팔 명, 약 육천 명에 가깝습니다.
예, 예. 예. 예, 예, 예.
이건 뭐 이 정도 생산 유발 효과가 이조를 넘는 생산 유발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이 지금 발표가 됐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 좀 해주시죠.
예.
어떤 느낌을 바, 갖고 계신지.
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그 처음부터 얘기한 게 이 정, 이 정도만 되면은 우리 그 주민들도 백 퍼센트 찬성한다고 했어요. 근데 이거는 동서발전에서 얘기한 거고, 처음에 동서발전에서 얘기한 게 사조 이천억이라고 했어요. 이 기가가 들어왔을 때.
음.
그런데 검증위원회를 보면은 이조 그 구백억이라고 나와 있는 걸 보면은 검증을 전혀 않고 처음에 동서발전에서 얘기한 사조 이천억의 원의 반을 뚝 잘라서 이걸 이조 구백억이라 나와 있는 거예요.
네. 사실은 예.
그러면은 주민들이 이걸 누가 이걸 믿겠냐고요, 이걸.
그래서 이 검증위원회에서 이 답변 내용에 보면요, 생산 및 고용 유발 효과 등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정확히 조사할 수 없어.
예.
예, 정확히 조사할 수 없다고 본인들도 이건 막 얘기를 단서를 냈는데, 그 검증위원회 검증 결과에 대해서 어, 지난 그 십칠일 날 그 반대익 주민들께서 추가 의견을 요구를 하셨습니다.
예. 예. 다 사인을 받았다고 그 이십사일인가 며칠 날쯤에 왔는데 이십일일 날 사인을 다 받았다고 가져왔어요.
예, 예, 예. 예, 예.
그런데 그때 당시에 그 충주의 모 교수는 그날 어 열 시에서 열 시 반 사이에 사인을 해줬다는 거예요.
그게 이십사일 날.
예, 예, 이십사일 날.
예, 예, 예.
그러면은 군수가 사인도 안 한, 검증위원들 사인도 안 한 그 결과를 다 발표를 한 거예요.
그게 이십일일 날.
다. 예, 예, 예.
이십일일 날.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십 날 민원을 제기했습니다.
이십일일 날. 예, 예, 예.
답변, 추가 답변을.
예.
근데 이십일일 날 두 명 사인 받은 그 답변서를 갖고 오신 거예요.
예, 예.
그러니까 그걸 우리는 이걸 받을 수 없다 해서 돌려줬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리고 나서 이십사일 날 열 시 반경에 여덟 명 위원들 사인을 받은 걸 갖고 오셨어요.
예. 예, 예.
그런데 이제 다 된 거 이십사일 날 왔는데, 어, 이십사일 날 열 시 삼십 분 이전에 열 시경에 이미 열 시 사 분에 보도자료를 통해서 이제
예. 예. 열 시 사 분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열 시 사 분. 예. 예.
발표를 했어요, 군수가.
발표를 했죠, 군수가.
예, 검증을 다 끝마쳤다.
끝, 끝마쳤다.
예. 그러면,
그 사실은 가장 큰 문제가요, 이 발전소 건립 여부도 중요하지만 이로 인한 주민 갈등입니다.
예. 예.
이 공동체가 파괴된다는 느낌을 제가 받습니다. 사실 저희 신문사에서 이렇게 어, 예, 위원장님도 만나고 집중적으로 지금 취재 지금 하는 이유도요, 이 공동체가 파괴되는 것만큼 좀 막고 싶은 생각에 이렇게 저희 스스로 이제 발벗고 나서는 거거든요.
예.
근데 지금 이 발전소 건립을 둘러싸서 어, 찬반 그 주민 간의 갈등도 심화되고 있고, 그 사이에 뭐 갈등 없이 이렇게 조용했던 이 시골 마을이 어, 발칵 뒤집힌 채 이제 공동체가 파괴되는 그런 안타까운 감정을 좀 느낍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소회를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.
어, 이렇게 갈등이 심한데, 보면은 여기 그 살고 있는 그 여덟 개, 일곱 개 마을 주민들이 한 천오백 명 됩니다. 그 주민들이 다들 반대를 하고 있는데, 구십 퍼센트가 넘게. 읍에 계신 분들은 그런 뭐 수영장을 지어준다, 또, 응? 뜨뜻한 물을 뭐 보일러를 뜨뜻하게 해준다, 전기요금 싸게 준다 하니까, 이건 다 그쪽에서 살지도 않는 분들이, 이쪽에 와서 살지도 않는 분들이 찬성을 해가지고 발전소가 들어오게 된 거예요. 그러면은 그렇게 숫자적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려고 하면은 어느 누가 좋아하겠습니까? 그래서 저희가 그 읍에 있는 데다가 그러면은 읍 옆에 바, 바로 옆에 그 용산 산다는 데다가 산업단지 조성해서 거기다가 진 거는 찬성하겠느냐고 한번 물어봤어요. 거기는 안 된다는 거예요. 그 말 같은 소리라. 그러니까 그만큼 자기네는 싫고 자기하고 떨어져 있는 데는 좋고.
이 군, 그 의회 의원이라든가 이런 그 이 중재를 해줄 수 있는 분들, 아니면 이 소수 이 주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 주, 대변해서 얘기해 주시는 의회 의원이라든가 이런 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말씀 없으십니까?
예. 군의회 의원들이, 군의회 의원들이 이 우리 그 평곡리 석인리 그 지역을 대표, 대변해서 군수한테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전혀 그런 얘기를 안 해요. 군, 대고 나니까, 대고 나니까 얼굴 한번 비친 사람이 없어요. 반대 집회라지. 그러면 군 의원들이 뭡니까? 군 의원들이라면은 군 의원은 지역 주민들 대변자 아닙니까? 그러면은 집회라도 하고 그러면은 왜 저 사람들이 반대를 하지? 그래서 물어보기라도 하고 얼굴이라도 비춰야 되는데 뭐 군수한테 어떻게 어? 밉보이면 어디 큰 난리가 난 것 같이 아예 비치지도 않아요. 그런 사람들이 무슨 군의원입니까? 자격도 없는 거지. 응?
대항해 나갈 예정으로 알고 있는데 네. 앞으로 어떤 과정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지 궁금합니다.
지금 앞으로 이제 그 저희가 대응할 거는 어 여기에 이제 그 군에서는 보니까 동서발전하고 산자부에다 떠넘긴 것 같아요.
앞으로 이제 예,
그래서 산자부에 이게 허가권이 있어서 저희가 산자부에 가서 항의도 할 거고, 또 지역 주민들이 반대하는 걸 분명히 산자부에다가 얘기도 할 겁니다. 하고 또 지역 주민들이 힘이 없으니까 어거지로 이렇게 밀어붙이니까 군에서 그 변호사도 좀 선임을 해서 저희가 그 억울한 것도 좀 법적으로 해보자라는 그런 그 각 마을 이장님들이 모여서 또 토론을 했어요.
법적으로
그래서 변호사를 선임해서 앞으로는 대응을 하자.
그렇죠.
음성 주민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그 군에서 군에서 조그마한 공장을 하나를 그 유치를 하려면은 군 직원들이 다 동원이 됩니다. 군수에서부터. 그런데 돈까지 줘가면서 발전소에서 돈까지 줘가면서 발전소를 들어오게 하려고 하는 거는 그만큼 피해가 많이 있다는 증거거든요, 그게. 뭐 여러 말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. 그런데 마치 음성 주민들, 읍에 계신 분들은 이거 정말 좋은지 알아요. 좋은 걸 갖고 보면은 음성군에서 어? 반대로 세금을 어? 감면해주고 모시고 와야지. 오는 사람이 돈 주, 줘가면서 오는 공장이 뭐가 좋습니까? 그것만 좀 이해를 해주시면 금방 알 텐데도.
그 기간에 이제 뭐 농성도 많이 했고 또 우리 이제 의사를 전달하기 위해서 군수님, 군수한테 이제 건의서도 보내고 그죠? 항의 집회도 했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 그 경제적이나 환경적으로다가 문제를 풀려면은 뭐 어쩔 수 없지. 왜냐면은 이게 이제 개인 사업자가 하는 그러한 시설도 아니고 이제 정부 투자기관이라는 데서 이제 할 그러한 사업인데 너무 이제 마을하고 가깝다. 그리고 또 이게 이제 그 지원 법률에 의하면은 오 킬로미터 이내에 그 주민들한테 어떤 그 일반 지원금이라든가 특별 지원금을 주는데 피해가 안 가는데 이걸 왜 주느냐. 어? 그런 쪽에서 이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오 킬로미터 이내에 돈을 줄 때는 그만큼 이제 피해가 가니까 이제 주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이제 우리가 염려하는 건 뭐냐면은 또 염려하는 게 포기하는 게 뭐냐면은 환경영향평가가 이게 이제 개인 사업자가 한다면은 그 시간에 이제 여러 차례 그 사례를 보면은 영향평가에서 많이 이제 거기서 이제 걸러지고 또 그게 저 뭐랄까 이제 거, 거기에서 이제 승인이 안 났다 그럴까 이제 그런 그런 사례는 있는데 이거는 같은 정부에서 지원해서 하는 사업이라 환경영향 평가도 전부 이제 뭐 환경부에서 자기네들이 전부 짜맞춘 식으로 승인을 해줄 거로 이제 그렇게 믿기 때문에.
다 보이잖아요?
네.
다 보이는 그 안쪽에 있어요. 저쪽에. 그러니까 저분들도 바람이 이렇게 가니까 피해가 심하니까 바로 그냥 차라리 산속으로 간 게 자기들도 찬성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세상 이런, 이런 데다가 발전소를 어떻게 집니까, 여기다. 처음에 발전소를 지려고 하면은 동네가 없은 상태에서는 상관이 없지만 마을이 있는 상태에서는 발전소를 들어서면 안 되죠.